안녕하세요. 귀한차를 가장 빠르게 찾아드리는 남자 귀찾남의 최윤석 대리입니다. 오늘 준비해온 소식으로는 벤츠 s450 four matic 이십이 년형입니다. S클래스 full change 모델은 엄청난 판매량을 보여주면서 꾸준한 인기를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현재 수입차, 국산차 할 것 없이 모든 브랜드들이 반도체 이슈로 인해 물량 확보하기란 하늘의 별 따기인 상황인데요. 이렇게 신형으로 출시되는 차량의 경우에는 초도 물량을 잡지 못하면 몇 개월 대기의 소요시간은 기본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발빠르게 준비해 드릴 수 있는 방법을 말씀드리고 간단한 차량 설명 시작하겠습니다. 벤츠 s450 four matic S클래스는 꾸준한 full change를 거듭하고 있고 짧은 front overhang과 긴 휠베이스, 균형 잡힌 후방 overhang으로 완벽한 비율과 라인을 자랑하는 고급 세단입니다. 디지털 라이트 기술이 탑재된 헤드램프는 백삼십만 이상의 픽셀로 이전보다 더 선명해진 고해상도 조명 시스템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실내에는 고급스러운 인테리어와 쓰리디 계기판, 십이 점 팔 인치 오엘이디 디스플레이, Energizing Comfort 프로그램, Active Ambient Light 등 다양한 기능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또한 자율주행에 한 발 더 가까워진 혁신을 보여주고 있는 주행 보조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고요. S클래스는 아무래도 뒷좌석의 편안함과 안정성을 바탕으로 만들어진 차량답게 벤츠 브랜드의 최초로 뒷좌석 에어백이 들어가 있으며 많은 옵션과 편의사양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소비자가로는 일억 칠천육십만 원으로 책정되어 있고요. 딱 일주일 뒤부터 출고 시작입니다. 이제 가장 핵심적인 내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제일 빠르게 차량을 인도받으시는 방법은 리스와 렌트로 준비해드리겠습니다. 저 최윤석 대리는 동종업계 최대 규모를 자랑하는 국내 일 위 법인 소속 에이전시이며 리스와 렌트를 전문으로 취급하고 있습니다. 또한 가장 큰 메리트는 차량을 구매함에 있어 대기 시간은 필요 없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미리 확보해둔 물량을 배정해드리고 업계 최대 규모답게 이십여 가지 국내 모든 금융사를 취급하고 있습니다. 모두 직접 비교해 최적의 조건까지 만족시켜드리겠습니다. 어떤 담당자를 만나시느냐에 따라 조건과 만족도는 천차만별입니다. 고객님들의 니즈를 빠르게 파악해드리고 확실한 피드백과 가장 빠른 지름길을 안내해드리겠습니다. 기타 궁금하신 사항은 상단의 연락처로 언제든 연락주시면 보다 자세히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